이은열의 캐피탈 뽀개기를 사랑하고 구독해주시는 여러분, 캐피탈 뽀개기 이은열입니다. 2022년 임인년 새해도 벌써 한 달이 지납니다. 연초에 계획하시던 일 잘 진행되지 않아 힘드신 사장님이 많으실 겁니다. 신은 우리에게 딱 견딜 수 있는 만큼의 고통만 준다고 했습니다. 지금 우리가 무언가 하고 있다면 그건 견딜 수 있는 고통입니다. 그 고통은 정신적인 것이지 육체적인 것이 아닙니다. 계획대로 안 되더라도 낙담하지 않고 즐긴다면 좀 더 단단해지고 있음을 느끼실 겁니다. 임인년 설 명절입니다. 검은 호랑이처럼 기백이 넘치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. 올해도 중장비 화물차 차주님의 금융 권리를 찾을 수 있도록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